안녕하세요, 밤설입니다. 오늘은 이쥬님께서 실시간 경매로 어, 사만 칠천구백 원어치 어, 구매해주신 물품들 구성 소개 영상이고요. 그리고 이쥬님은 경매 일 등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거고, 경매 일 등 상품인 까미 실 스티커도 들어갑니다. 첫 번째로 이거는 이번 신상으로 발주했던 까미 wrapping지 이거 한 세트 들어가고, 모찌 마녀 떡메모지 한 권, 모찌 할로윈 케이크 떡메모지, 수수 떡메모지, 아 옥수수 맛 수수 떡메모지고요. 이거는 플레님 출처 라푼젤 두부 떡메모지 한 권, 그리고 이거는 화예님 출처일 거예요 아마도. 이거 하티 인스 한 세트, 퀸님 출처 이런 꿈나라 까미 인스 한 세트, 키벤님 출처 이런 매미 인스 한 세트, 그리고 이런 우체부 까미 인스 한 세트, 예슬비님 출처 이런 하티 인스, 또봉이님 출처, 이것도 또봉이님 출처이고요. 이건 유행 먹거리 하티 인스 한 세트, 베이커리 두부 인스 한 세트, 아 민지님 출처이고 도넛 두부 인스이고요. 이것도 민지님 출처입니다. 이번에 제가 대량도 받아가지고 어, 램박 구매하시면 어, 대부분 다 넣어드릴 예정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이번 신상인 민트 까판기 이거 세 세트 구매해주셨고, 체리까미 두 세트, 판다 갈색곰, 판다 분홍곰, 구름포션 갈색곰, 아이스크림 크레페 갈색곰, 아이스크림 크레페 분홍곰, 아이스크림 크레페 판다, 아이스크림 크레페 북극곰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것도 이번 신상 달을 따왔어 B, 목까미, 햇살 문구점님 출처 헨젤과 그레테 B, 아이스크림 푸드트럭 B, 핑크아이님 출처 키치노랑 B, 햄스터 B, 메론모자 B, 여름오리 튜브 B, 회전목마 B, 삐까 체리 케이크, 포근까미, 캔디크러쉬 까미, 흑당 버블티 까미, 감자치 매미, 딸기 크레이프 매미, 과자집 매미, 해바라기 케이크 수수, 닭발 수수, 소주 수수, 계란비, 사또님 출처 벚꽃 와플 B, 금양이 언니 출처 석류청 B까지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거는 다현님 출처일 거예요 아마. 이런 웅이포카 한 세트 들어가고, 이것도 이거는 출처 모르는 이런 웅이포카고요. 한 세트. 그리고 이것도 퐁포카들인데 어, 이거는 출처 모르고, 이것도 출처 모르고요. 이것도 출처 모르고, 얘는 H님 출처 같고, 딴 거는 다 모르겠어요. 안 적혀 있어가지고. 일단 이런 퐁포카도 구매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거는 아마 옹이님 출처, 봉구님 출처였나? 옹이님 출처였나? 어, 두 분 다 같은 분인데 이런 조커 매미 포카 한 세트 들어가고, 그리고 이건 다 덤이에요. 이거는 파본 떡메모지거든요. 이렇게 진짜 미세하게 덤 파본이 있는 거고 앞장만 있는 파본이라서 그냥, 그냥 사용하셔도 되는 떡메모지예요. 이거 두 권 파본 떡메모지 덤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이쥬님께서 실수로 오만 원을 입금해주셔가지고 이천백 원을 더 입금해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천육백 원어치 덤 처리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오백 원어치 제가 더 덤으로 넣어드린 거예요. 거기다가 이런 다마고치 까미 도무손 이 정도 들어가고 재거래 불가예요. 그리고 제 쿠폰 두 장이랑 이런 간식도 넣어드렸고요.
이렇게 한 장 경매 일 등 상품으로 넣어드렸고요. 네, 그럼 여기까지 이쥬님께서 실시간 경매로 어, 구매해주신 물품들 소개시켜드렸고 어, 구매해주신 이쥬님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경매 참여해주신 다른 분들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은 올라오지 않, 않았지만 일단 너무너무 다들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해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